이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란 말입니까? 팔 년 전에 죽어 무덤에 묻힌 아이가 어찌 다시 살아난다.
팔 년 전 그때는 소인의 무엇을 믿으시고 저주를 행하라 명을 내리셨사옵니까? 그 살이 대체 누구를 향할 줄 아시고.
노경이 니년이, 니년이 감히 날, 감히 날.
주상께서 그들의 행적을 알고 계실 것이옵니다.
주상께서 어찌 그의 행방을 알고 계신단 말씀입니까?
장씨는 주상의 명을 받아 강녕전에 든 이후에 허씨처녀는 주상의 활인서 잠행 후에 행방을 감췄사옵니다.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겠사옵니까? 두 사람은 분명 주상께서 어딘가에 숨겨놓았음이 분명합니다.
허나 모든 진실을 아셨음에도 이렇다 할 행동을 하지 않는다는 것은 찾아낸 진실을 덮겠다는 의심이 아니겠습니까?
적당한 때를 기다리는 것일 수도 있사옵니다. 아니면 아직 마지막 진실까지는 알아내지 못한 것일 수도 있겠지요. 어느 쪽이든 한시라도 빨리 두 사람을 찾아 없애야만 하옵니다. 주상이 아무리 팔 년 전 사건의 전모를 알아내신다 한들 사실을 증언해줄 두 사람이 이 세상에 없다면 진실은 영원히 묻히게 될 것이옵니다.
고하게.
주상전하! 대왕 대비마마 납시셨사옵니다. 주상전하!
대왕!
문을 열게 어서!
운동 대신입니다.